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러브그룹 송년 레드 파티 시작합니다. 자, 조성환 선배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은 노래자랑하고요. 시상금도, 시상도 이렇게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송년 파티. 자, 크리스마스, 와. 자, 빨간 풍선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자, 오늘, 예, 좀 밥 먹기 전에, 자, 여기는, 여기는 상주 그룹입니다. 상주. 상주팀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미자 사장님 화이팅!
감사해요.
자, 상주팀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상주팀. 네, 여기는 대전팀. 이성호, 이성호 사모님. <laughs> 자, 어디, 어디, 어디 갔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예, 진천팀, 진천, 전영훈 사장님, 브이피, 브이피 축하. 김선호 사장님, 아이엠 축하. 야, 다 모였네, 여기는. 신경자 아이엠 축하. 권민정, 이브이피 축하합니다. 축하, 축하. 네. 자, 유숙경 사장님, 오래간만에 남미 사장님도 왔습니다요. 아, 우리 이현아 사장님 막 서빙을 하고 있어요. 네, 이저도 그룹사님 저기 계십니다요. 다 어디 갔어, 다? 자, 우리 배효석, 예, 정도수 사장님은 지금 서빙을 하고 있습니다. 서빙. 예, <laughs> 예, 파트너십이에요. 예, 박영민 사장님. 네. 자, 우리 오늘, 예, 여기 통째를 빌렸는데. <laughs> 예. 자, 이수환, 이수환, 뭐 도와주고 있어요? 젓가락 찾고 있어요? 자, 거기 앞에 있는 사람 정영훈 사장님. 한번 보, 한번 보세요, 얼굴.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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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정영국, 화이팅, 화이팅, 제, 제, 화이팅! 이브이피 축하! 예.